빠빠빠빠바.
안녕하세요, 슬라임입니다.
안녕하세요, 프레드입니다.
야, 이제 멤버 소개. 멤버 소개. 자, 얘는 이, 얘, 얘는 슬라임.
아, 뭐야.
어, 얘는 풀, 프레드. 신. 이거 좀 하다가 있는데. 자, 좀비 아레나 할 거예요.
저도요.
평화, 난이도, 난이도 쉬움을 올린다.
프레드와.
어, 아니.
준비해.
고난이도다. 고난이도.
어, 진짜 어려움?
안 돼.
자, 열었다. 자, 다 열어, 다 열어요. 이거 다 열어. 이 좀비, 좀비 놈들.
싸워, 한 판!
아, 왜 자꾸 날만 때려.
너 미안. 아, 뭐야, 화살로 나를 맞춰.
오, 오. 아, 아, 나 이거, 아, 나 이거.
잠깐만, 열 개, 열 개, 열 개.
어허허.
아, 꼬마 좀비 또 왔어. 아, 꼬마 좀비 왔어. 아,
야, 죽은 좀비였어. 죽여, 죽여. 나 피 따는데, 잠시만.
아 미안!
재생 포션. 어.
뭐야, 씨.
야, 나한테 붙지 마!
야, 이놈들아.
나한테 붙지 마!
야, 야, 씨. 야, 좀비가 끊임없이 나오는데?
야,
맞아, 이거 끊임없이 나와.
나 죽을 것 같아.
아!
야, 주, 야, 나 죽, 나 죽, 오, 살았다. 야, 죽으면 끝난다, 이거.
오케이.
한 명 관전해야 돼.
목숨 두 개.
개 목숨 두 개. 아니야, 목숨 한 개야.
아, 나도 스플릿. 컨트롤.
아, 진짜 짜증나.
이게 바로 스플릿이다.
아, 미안해, 슬라임아. 내가 잘못 쌌네.
야, 여비야, 너 저격수 해라.
아, 씨, 나, 나 명중률 너무 뛰어나. 헤이, 헤이, 헤이.
재생 먹어야 돼.
브라더.
나 재생 먹어야 돼.
야, 이거, 이게 더 편한데?
없다.
잠깐만.
어, 오야, 영화에 빠질 뻔.
썩은 고기 먹다가, 짠, 짠.
기다려, 내 검사로 변신해서 내가 갈게. 야, 너네 검사 잘하네. 이놈들아. 야, 그리고 한 곳만 열어놔서 뭐 하겠냐.
참. 야, 나 한 곳만 안 열어. 아.
다 열어놔, 이것도. 뭐야?
잠깐만, 나 칼 인챈트 좀.
아무것도 안 나오는데, 여기?
안 나와! 여, 저기만 나와.
그, 그런 대단한 이유가 있었나?
잠깐만. 너 왜 안 돼?
야, 짜증나.
칼을 넣어야지.
청금, 청금석이 없잖아, 너.
나 정검사 있어.
칼을 넣어야지.
아기 좀비 차.
인챈트 할 거 넣어야지.
너 조용히 좀 해.
어이, 영화.
아기 좀비 니한테 달라붙었다. 아니다. <laughs> 그렇지. 오, 아기 좀비.
야, 스테이크 좀.
내가 추격수야. 어? 내가, 내가 할 병력 오십 명이라고. 뭐야? 나 불 탔어. 나 이제 죽을 거야.
아니야, 아니야, 죽지 마. 너 재생 빨아, 빨리.
재생이 없다고 지금.
<laughs>
상자 있어. 상자. 꺼내, 꺼내기도 전에 죽겠다. 야.
아, 진짜. 내가 불타고 있으니까 시야가 안 보여.
야, 자연,
왜?
<laughs>
어, 타 죽는 건 아니야. 타 죽는 건 아니야.
그래. 야, 나 근데 지금 생존해야 돼.
좀비한테만 안 죽으면 돼.
너네 때문에.
빨리, 빨리!
너네 좀비 때문에 쉬운. 야, 아빠.
야, 이때 화살로 맞춰!
야, 나 헤드가 빠졌거든, 용암에. 지금. 갑방이로. 그래서 나 헤드 빠진 채로 싸울게, 이거. 난 전사. 내가 전사를 일한 지 오십 년.
나이스. 야, 내가 강타 밀치기로 했어.
응. 야, 살충을 해라, 살충을.
그래.
살충을 해야 돼, 좀비인데.
오.
아니야, 철칼 꺼냈어. 망할. 망.
어, 야, 미, 밀치기로 좋다던데.
아니, <laughs> 밀치기를 해.
아니, 영화?
살충을 하자, 아예.
사주는 나.
혹시 몰라서 무릎까지 서, 준비해놨습니다.
아, 뭐야.
야, 이거 어떻게 해? 이거. 봐봐.
인챈트.
어. 아, 나 사 레벨도 아닌데. 아, 레벨이 있어야 되구나. 아까 전에 레벨. 아, 야, 내 칼 줘. 누가 내 칼 먹었어.
나.
아.
여기, 빨리, 빨리. 빨리 먹어.
나무, 내가 나무 칼을 썼는지.
먹어.
난 나무 칼 보이야. 안 나오는데? 아, 나오구나.
잠깐만, 이거 부술게.
나오구나. 꿀팁이네, 이거. 아. 나 화살 많이 필요해. 나 저격하려면. 나 화살 많이 필요해.
아! 아, 맞다. 나는 살충이지.
나 화살 좀. 이게 뭔데?
씨야, 진짜 뭐야.
많다니까?
으악! 야, 나 불, 불, 불.
어! 어, 야, 왜 나를 왜 때려! <laughs> 나를 왜 때리지 마.
포션 한 개 가져가시죠. 그래, 이거.
아, 좀 조용히 좀 해.
아니.
아, 좀비 짱 많아.
아, 돈, 잠깐만, 잠깐만.
아, 잠깐만. 빵 많대, 빵 많대.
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!
아!
아, 빨았는데. 타, 타.
오야, 지금 빨리, 빨리, 빨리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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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아, 진짜 빨리. 아, 철검 들었어, 망할. 아, 빨리, 빨리, 빨리. 철검 들었어, 망할.
망하죠.
아, 어디? 아, 진짜. 신발도 떨어졌네.
나는 이렇게 싸운다.
야.
야, 난 이렇게 싸우거든, 지금. 야, 내가 지금 제일 후졌거든요?
야, 잠깐만, 지금 열지 마.
잠깐만, 좀 닫아놔. 세팅 좀 하자. 다 탔어.
에이, 브라더. 어?
살충!
해제.
살충!
얘 살충 투야!
나도 살충투야! 헛, 헛. 밀치기.
나쁜 놈 도망가지다니.
야, 왜 너 철칼이니?
나 궁수인데? 그래서 철칼 든 건데?
궁수는 다이아칼?
사실 실수로 든 건데?
됐다.
맞다, 궁수는 칼이 없지.
어, 있어.
아, 죄송합니다.
후신용 칼로 있어.
아, 그렇구나. 아, 단검. 단검.
나무검.
단검이다! 아, 맞다. 나무검 들어야 돼?
맞아. 너 궁수하려면 나무검 들어라.
그래.
어이, 아마.
난 어차피 궁수였어. 아, 철검 못 참아. 때린 거냐, 지금?
궁수 인생.
어.
길다긴 궁수 인생.
목소리는 안 되고 있는.
살충?
너 힘 빨았냐?
<laughs> 좀비 농약하기. 농약하기.
너 힘 빨았냐?
아니? 왜?
힘도 없는데, 지금.
어, 힘 있어, 여기.
한 개 더 가져가시죠.
이 자식아!
잠깐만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내 칼을 아주. 됐다. 너네 다 검사야. 야, 나 좀 도와줘. 나 진짜.
흩날려라, 전보내! 야!
이번에.
짝! 짝!
이제 김종민이
아니, 뭐야,
쟤 버, 쟤 나가라 그래.
아, 아, 잠깐만, 나 죽는다.
야, 보면 계속 밝힐 거면 나가, 그냥.
으아, 나 불! 아, 진짜. 불 이거 없었으면 진짜 얼마나 좋겠냐.
이거 있어야 공평해.
안녕. 안녕, 세상아.
잘 가렴, 친구야. 아! 아!
뭐야? 잠깐만.
나 망가졌어.
사? 야, 사네?
<laughs> 나도, 나도 몰라!
야, 아니.
나도,
아, 너 때렸냐, 나? <laughs>
나 그냥 있길래 그냥 쳤는데 갑자기 힘, 힘 때문에 죽었어.
야, 이 자식아.
어이.
야, 너 관전 안 해도 돼. 살았어, 너. <laughs> 내가 죽여가지고 살았어.
어, 애기 좀비다.
빨리 해.
아, 진짜 애기 좀.
빨리 이번에 내가 죽였기 때문에 넌 간신히 살았어.
근데 나 가빠. 나, 나 빠빠를 있잖아.
저기 있다.
아, 잠시만. 됐지. <laughs> 야, 뭔데, 이거?
내가 죽였어.
야, 오십육 칼. 아,
나 살충투 밀치기다.
어, 좋겠다.
모루를 설치했지. 밀치기? 밀치기? 난 힘을 빨았다.
썬국이 맛있죠.
난 힘을 빨았다.
어, 깜짝아, 진짜.
야, 비키라고 좀!
양말을 입으셔야 합니다.
그렇군.
야, 궁수씨, 이것 좀 맞춰주셔.
어, 저 활이 없어요. <laughs> 활이 없어, 얘.
왜?
칼을 몇 개 더 가져가시면
이거를 좀 부수자.
야, 니만 지금 인챈트 그거 가지고 있냐? 와, 진짜 너무하네.
야, 슬라임, 슬라임 짱 못됐다. 야, 궁수한테 이제 탈을 줘야지.
아, 그래?
진짜.
미안.
야, 좀 타임
내놔.
나 내구성 일인데.
시간 좀 있어.
니 그걸 내놓으라고.
타임 시간.
나 내구성 있어야 돼. 내놔.
자.
그래, 이 어, 왜 때리냐.
야, 내가 아주 좋게 인챈트를 해서 주지.
내가 더 유쾌하다. <laughs>
제발 무한 떠라.
티비 레벨을 더 모으셔서 그걸 해야 됩니다.
이건 있지.
아, 날 죽이려고 그랬.
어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 형님. 형님? 저, 저한테 까부시는 겁니까, 지금?
나를 죽일 수 있다고 생각하니?
여비야.
비켜, 이놈아.
나를 죽일 수 있다고 생각하니?
네. 이거 천공이 아니라.
어? 야, 잠깐만, 잠깐만, <laughs> 좀비 나왔어!
아! 좀비야, 야, 우리 천동해야 돼, 지금. 아, 아, 왜 때리냐?
아, 잠깐만, 비켜봐. 재생 좀 빨자.
어, 뭐야. 저리 가, 이놈아. <laughs> 형님을 죽였다.
나 나가.
형님을 죽였다.
아, 뭐해.
바이.
자, 끝.